안녕하세요, 꼬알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지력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지력 잘 나오는 베이스젤 바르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베이스젤 바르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은 바로 밀착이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의 각도, 그리고 젤의 양이 얼마나 올라가는지에 따라서 유지력은 정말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유지력을 높이면서 베이스젤 바르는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베이스젤 바르기 전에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이 바로 손톱이 이렇게 번들번들 되게 되면은 베이스젤이 수축이 나거나 혹은 베이스젤이 꼼꼼하게 안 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번들번들 되는 유수분을 제거해 주시는 게 가장 베이스젤 바르기의 기본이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에칭을 살짝 주고 그리고 나서 샌딩을 하고 유수분 제거를 해볼게요. 저는 평소에는 손톱이 맨들맨들 했을 때 샌딩으로 가볍게 에칭을 살짝 주고 그 다음에 알코올을 이용해서 유수분을 제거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손톱 같은 경우는 유수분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이렇게 화일을 이용해서 특히 그릿이 강하지 않은 약한 쪽의 화일을 이용해서 살짝의 에칭을 주고 그 다음에 샌딩으로 에칭의 grit을 풀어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일로 살짝의 손톱에 스크래치를 줬는데, 스크래치의 여부가 너무 두껍게 나거나 이런 식으로 결이 심하게 지어져 있으면 이 상태에서는 베이스젤의 밀착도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부드러운 샌딩을 이용해서 손톱의 표면을 매끄럽게 정리해 주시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럼 한번 샌딩을 이용해서 손톱 표면을 매끄럽게 정리해 볼게요. 먼저 베이스젤을 바르기 전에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점이 바로 유수분 제거인데요. 유수분 제거 같은 경우는 손톱이 번들번들 되거나 혹은 또 손톱이 얇으신 분들한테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데, 유수분 제거를 하지 않고 베이스를 바르게 된다면 베이스젤이 수축이 나거나 혹은 발라놨던 베이스젤이 이렇게 뜯어지는 현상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유지력이 떨어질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알코올을 이용해서 제가 유수분을 제거를 해볼게요. 저는 주로 샵에서는 이제 알코올로 유수분을 제거하고 있는데, 혹시나 저처럼 알코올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알코올에 정제수가 많이 함량되지 않는 알코올을 선택해 주시는 게 가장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유수분을 제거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퓨어아세톤이에요. 그래서 퓨어아세톤을 이용해서 이렇게 유수분을 제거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베이스젤을 발라볼게요.
베이스 젤을 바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베이스 젤을 너무 오버레이하는 형태로 얹듯이 발라주시게 되면은 밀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베이스 젤을 이런 식으로 얹듯이 바르시는 행동은 절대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발라야 베이스를 밀착을 할 수 있냐? 바로 베이스 젤을 뜨신 후에 손톱에다가 브러쉬를 살짝에 세워서 젤을 얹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손톱에 이렇게 터치를 많이 많이 해주셔서 내가 빗자루로 바닥을 이렇게 쓸어 내리듯이 손톱에다가 이렇게 붓과 밀착을 시켜주시면 베이스 젤이 손톱 사이사이에 밀착이 되면서 유지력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점이 바로 이렇게 밀착을 해놨더니 베이스 양이 손톱에서 너무 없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큐어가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아서 오히려 유지력이 떨어진다거나 젤이 수축이 또 날 수가 있는데, 그러면 과연 어떻게 양 조절을 해야 하냐? 지금 이렇게 밀착을 해서 발라주셨다면은 이 상태에서 양을 아주 소량 떠가지고 위에다가 큐어 반응할 수 있게끔의 두께를 밀착한 후에 살짝에 얹어주게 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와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두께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베이스젤을 바르실 때 가장 핵심은 바로 밀착한 후에 바로 큐어하지 않고 살짝의 두께감을 주신 후에 그리고 큐어링 해주시는 게 가장 핵심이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큐어 시간인데요. 가끔 큐어를 너무 대충 한다거나 혹은 간단하게 각 큐어만 하시고 큐어 시간을 지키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젤은 정해져 있는 큐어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큐어 시간을 지키지 않는다면 특히나 베이스 젤 같은 경우는 유지력이 떨어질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고 계시는 베이스 젤의 권장 시간을 꼭 지켜서 큐어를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